자, 우주님. 네. 그리고 우주님, 이거를 꼭 아셔야 되는 게 요거 있잖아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를 뭐 테스트 케이스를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. 어, 칠 번에서 네, 여기다가 그 다음에 get name 자, 보세요. 여기다가 어, 목록 한 다음에 목록 한 다음에 뭐 이런 게 될 수 있겠죠. 자, 넘버는 아이디는 십이고 그 다음에 아니다 아니다 어, 넘버는 십이고 name은 폴이다. 자, 이해되세요? 넘버는 십이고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, 그럴 때는 뭐가 나와야 돼요? 넘버 했을 때 뭐가 나와야 된다? 십이 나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써야죠. name 했을 땐 뭐가 나와야 돼요? name 했을 때는 name 했을 때는 폴이죠. 자, 뭐 이런 거를 한다 치고 했을 때 사실 이걸 했었어야 돼요. 뭐냐면은 여기다가 이걸 누르세요. 그 다음 이거 누르고서 debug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에프오로 해야 들어가야 돼요. 에프오가 뭐냐면 step in입니다. 에프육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? 이게 그냥 요 과정이 그냥 빠르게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다시 한번 요거 누르고 debug 했을 때 요거 여기다 딱 걸렸어요. 에프오로 들어가세요. 들어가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거를 자세히 보셔야 돼요. 여기 보면 this 객체에 보면은 action name과 params 보이시나요? Action name과 params. 네, 요거를 어떻게 더 키우지? 아무튼 그 다음에 여기서 에프오를 네, 에프육을 눌러서 네, 여기 보시면 hash map이 만들어졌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쫙 나눠요. 아, 그러면은 이제 이게 보이시죠? 네, 그냥 네, 이 command bits 했을 때 아, 이게 좌측의 목록과 이걸로 나눠지는구나. 뭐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query string을 가지고서 일단 요걸로 쪼갰더니 여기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아, params가 지금 요것과 요것으로 나눠져 있구나. 이거 진짜 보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복문을 했을 때 아, 이렇게 쪼개니까 뭐예요? 쪼개니까 아, 넘버와 이걸로 바뀌는 거구나. 그 다음에 put을 하면은 아, 여기 이제 params에 어, 요 키 값 하나가 들어갔구나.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한 번 더 해볼게요. 그러면 뭐가 들어가요? 여기에 아, name은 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. 아, 이게 정말 작동되는구나 라는 것처럼 어, 여러분이 이게 자유, 자유자재로 돼야 돼요. 뭐냐면 어, 그러니까 이게 이 debug 모드 사용하는 게 실제 사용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어려워 보인다는 이유로 안 하시거든요. 근데 이게 정말 내가 이걸 이해하는데 너무 복잡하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정말 한 줄기 희망입니다. 그냥 에프오랑 에프육만 외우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 끝났으면 뭐다? 이거 다시 끄시고. 이해가 되시죠? 네. 어, 그리고 내가 어, 나 이거 처리하는 과정이 정말 모르겠다. 어떻게 한다고요? 이 테스트 케이스에다가 찍고 어떻게 한다? 이거 누르고 debug 모드. 그 다음에 뭐예요? 네. 에프오로 들어가서 에프육 누르면서 천천히 한 칸씩 내려가면서 요거의 값을 살펴보세요. 자, 됐습니다. 참고로 이제 다 끝났으면 이렇게 하시고 테스트 한번 돌려볼게요. 테스트 한번 돌려보면은 네, 이렇게 우리 거에서 이제 뭐예요? 네, 파라미터가 n개 이상이어도 잘 작동한다. 됐습니다.